자, 안녕하십니까. 모아소방학원의 원장 황모아입니다. 소방시설관리사 1차 필기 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했냐? 다들 쫄딱 망했잖아. 망했잖아. 왜 망했습니까? 예, 어려웠죠. 실제로 우리가 2017년도 17회 이번 시험을 보면은 많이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비공식적 합계 라인을 보면은 한 15%에서 19% 정도 합격하셨고요. 작년이나 뭐 그 이전 시험을 보면은 약 한 30% 이후, 작년 같으면은 한 50% 이상을 합격했죠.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1차 시험을 너무 쉽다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셨다가 많은 분들이 낭패를 보셨고요. 특히 2차 시험에 접수했던 약 30%의 인원 정도가 1차 시험, 2차 시험에 합격한 줄 1차 시험을 합격한 줄 알고 2차 과정을 접수했던 약 30%의 인원 정도가 1차를 낙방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뭐하고 계시냐? 방바닥 깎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야, 어떻게 하면 이 관리사 1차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 라고 해서 오늘 대책회의를 준비했습니다. 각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이고 그 다음에 우리 모아소방학원의 메인 얼굴인 메인 얼굴이 없네. 예, 우리 이영 길사님께 먼저 1차 시험을 어떻게 해야 잘 준비할 수 있는지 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영 길사님 보는 우리 소방시설관리사 1차 위험물을 준비는 어떻게 될까요?
네. 위험물 같은 경우 저는 위험물을 맡고 있는데요. 저 위험물 같은 경우는 기존에 굉장히 쉬웠어요. 난이도가 굉장히 쉬웠었는데 이제는 좀 기능사, 기능장 수준으로 문제가 조금 더 구체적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뭐 그냥 간단한 그 기출문제 유형을 가지고 내가 그거를 뭐 답습해서 공부를 좀 약간만 확장해도 됐다고 한다면은 이제 금년도 16, 17회부터는 조금 더 문제를 기능사 정도 수준, 최소한 위험물 기능사 정도의 수준 정도는 끌어올려 주셔야지 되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위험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공부를 하신 분과 안 하신 분 간에 차이가 굉장히 극명하게 드러나는 과목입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일단은 너무 기존의 그 난이도에 비해서는 그 금년도 2017년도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상승한 과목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험물이 많이 준비하기 어렵지 않나요?
위험물은 하면은 가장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과목이라고 100번 힘줘 말씀드릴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2016년도 그 큐넷 통계를 보면은요, 그 합격자별 그 득점 표가 나오는데 보면은 위험물 합격자 평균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했을 때 그만큼 공부를 한 부분과 안 한 부분의 가장 큰 차이를 보일 수 있는 그런 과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위험물 부분에서는 가장 끌어갈 수 있는 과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문기율 선생님.
네, 저는 이제 유체역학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유체역학 문제 유형을 보니까 한 이론 문제는 한 10문제, 계산 문제는 6문제가 나왔고, 그 중에 가장 어려운 계산 문제가 4문제, 쉬운 계산 문제 한 2문제 정도 분포율을 보이고 있고요. 근데 이론적인 문제를 봤을 때 이론적인 문제가 충분히 하면 과락 정도는 면할 수가 있는데, 기술사 수준의 좀 내용이 좀 어려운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인 유형보다는 기사나 관리사 수준보다 기술사 수준을 필기 시험으로 치른 듯한 느낌을 좀 받았다라는 생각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작년도 2016년도 합격률을 봤을 때 우리가 예를 보면 합격하는 인원이 과락을 면하는 수준 40점대부터 60점대까지 인원 분포가 가장 많은데, 올해는 조금 더 하향 수준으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향후에서는 우리 이제 기술사에 나온 이론을 포함을 해서 전반적인 내용도 조금 기술사적인 내용, 좀 난이도를 좀 상향 조정을 해서 이론적인 내용과 계산 문제는 기본적인 계산 문제는 풀 수 있게 충분히 기본에 충실하면서 방향을 잡아서 지도를 하면 충분히 이번에는 승산이 있을 거다. 2018년 대비 그렇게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문제 보면은 소방기술사 1차 시험을 봤으면은 이렇게 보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기존 기사 문제의 관연도 유형 패턴에서 아주 그 이해 위주의 패턴으로 바꾸면서 수험생들이 거기서부터 혼란이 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수험생들이 접근한 것이 문제답 문제답이었거든요. 근데 작년까지는 맥혔는데 이번부터 이제 안 맥힌다는 거죠. 그 문제답 문제답이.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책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윤정현 교수님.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맡고 있는 과목이 일단은 법령하고 그 소방재 시설의 이제 구조 원리 이제 두 과목을 맡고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제 법령 같은 경우는 16년하고 17년하고 비교를 했을 때 특별하게 뭐 어떤 그런 난이도 상향이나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법령 같은 경우는 기존의 기출문제 위주로 좀 공부를 하셔도 이번에도 문제도 평이한 정도로 해서 이렇게 점수를 평균점 올릴 수 있는 하나의 이제 그 작전상의 어떤 과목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이제 법령 같은 경우는 무난하다고 하는데 이제 구조 원리 쪽에서 좀 보게 되면 구조 원리 분석을 이제 16년하고 17년하고 이제 구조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면 일단은 구조 원리 문제 자체에서도 계산 문제들이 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한 최소한 5문제 정도는 전체적으로 계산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16년도 구조 원리의 계산 문제는 좀 그래도 평상적인 난이도가 이렇게 좀 적당한 정도의 이제 문제였다고 보게 되면 이렇게 전동기의 뭐 어떤 출력 같은 거 이런 부분에서 많이 접해왔던 기존에 해왔던 그런 문제인데 17년 구조원리 쪽에 보면 약간 유체 문제도 한 문제 정도 추가가 됐고요. 의외로 여기에서 이제 또 했던 게 뭐냐면 기사들의 실기적인 도면 문제가 약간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뭐 감지기 산출이라든가 가닥수, 이제 물론 감지기 산출은 가끔씩 나오는 부분이지만 뭐 가닥수 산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처음 어떤 P형 발신기의 뭐 가닥수 산출 같은 경우는 좀 처음 출제되는 어떤 소방 기사 실기 문제 쪽, 그리고 뭐 float 탱크, 그러니까 float roof tank의 그 급돌이판 계산 문제도 기사 주로 그 실기 문제에 잘 나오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기사적인 그 어떤 기사들의 어떤 기본적인 실기 문제도 좀 들어가 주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내진 설계가 좀 약간 그 전에는 가끔 한 문제씩 정도나 이렇게 해서 거의 출제 경향이 없었는데 이제 약간 내진 문제가 좀 대주가 되면서 이번에는 이제 한 두 문제 정도, 정의까지 해서 한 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의 차지하는 부분에서 두 문제 정도는 꽤 큰 부분이니까 내진 문제가 좀 추가됐고 전체적으로 그렇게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출 문제, 그러니까 기존의 기출 문제에서 신출 문제하고 비교를 하면 17년도 문제는 기출 문제가 오히려 16년보다 더 많이 나왔는데 그만큼 이제 공부하는 폭이 더 넓어졌다는 거죠. 굉장히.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사 수준에서부터 가지고 가야 될 어떤 함양된 공부 수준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구조 원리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여기도 점수를 보면은 구조 원리가 16년도에는 점수적인 평균적으로 보면 거의 그 합격선 60점에서 65, 9점 사이 점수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계산 문제나 이런 산출 문제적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그 시간적인 할애 부분에 있어서도 사람들이 좀 많이 부담을 갖지 않았나라는 부분이 좀 듭니다. 그래서 구조 원리 자체에서, 그러니까 구조 원리 17년 구조 원리 자체는 실제적으로 산술할 수 있는 어떤 문제들 자체가 거의 한 7문제 정도 더, 7문제가 돼버리니까 한 두세 문제가 더 추가됐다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평균 점수적으로도 좀 더 낮아지는 경향이 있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할애하는 분배라든가 놓치는 부분, 그리고 등한시했던 부분, 그 기존에 내가 등한시했던 부분, 그러니까 도시기호 같은 경우도 가끔씩은 나오지만 등한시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이거는 그냥 대충 해도 되겠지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구조원리 같은 경우도 일반 기사들은 전기하고 기계를 따로따로 하지만 관리사는 이 부분을 다 합치다 보니까 범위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하는 부분만 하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이 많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 앞으로 그러면 법규 같은 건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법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약간 좀 이제 바뀌는 부분도 있지만 많이 바뀌는 부분은 없지만요. 법규 부분은 기존에 했던 스타일에서 꼭 그 강조하는 부분이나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있던 포인트 부분을 자기가 꼭 숙지하면은 꾸준하게 법규 부분은 평이하게 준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구조 원리는 좀 더 시간을 좀 더 두고 이제 어떤 문제라든가 어떤 이제 유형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분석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내진 쪽 출제됐다면 내진 쪽은 어떻게 준비해요? 양이 상당히 많을 건데요.
양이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내진에 대해서 이렇게 갈무리가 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떤 용어의 정의라든가 잘 다루는 큰 부분 쪽에서만 하고, 이게 그냥 이슈화돼서 출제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요. 그런데 꾸준하게 내신 쪽에는 그래도 한두 문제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그냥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봐서 내신도 정의라든가 큰 틀에 자주 다루는 내용 정도는 숙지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2018년도 과정에는 법규에서 내진 10문제로 좀 줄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한문덕 길사님, 작년에 뭐뭐 강의하시죠? 올해?
네, 안전관리하고 유체역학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저희가 그 수험생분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문답 문답에 이제 했던 출제 유형을 보면 이제 결국 기사 공부에서 소방 원론을 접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소방시설관리사 같은 경우 이제 안전관리론을 하고 있는데 좀 내용적인 면에서 좀 더 디테일한 거죠. 근데 특히 이제 2017년 같은 경우 그 내용면을 보면 그게 이제 기존에 했던 어떤 기사 또는 산업기사의 어떤 소방 원론적인 어떤 기본적인 정의 개념에서 벗어나서 이걸 진짜 화재로 좀 더 확대하고 그런 개념이 기술사적 기초적 관점에서 과연 얼마만큼 화재를 인정하고 그것이 과연 우리가 소방기계, 소방전기를 어떻게 발전하는지까지 전체적인 의미를 좀 찾는데 주안점을 둬야 되는데 그런 공부 방법이 실제 단시간에 하기에는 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수험생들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가짐조차도 문답 문답에 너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다 보면 막상 긴 문장 또는 이해 중심의 그 문제를 접했을 때 쉽게 이제 혼란과 고민이 되고 결과론적으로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분당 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법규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한 답이 나오고 있지만 소방 원론 또는 안전관리론에서는 전체적으로 1번부터 4번째 문항까지 다 읽어보고 최종적으로 거기서 함정이라든가 그 이제 질문의 요점을 물어보는 것을 딱 캐치해서 답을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훈련되지 못한 수험생들 분들께서는 좀 더 많은 혼란이 있었고 그런 것이 결과론적으로 2017년도 1차의 결과에 답이 말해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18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빨리 준비를 필요로 하고 또 내용적인 면에서도 기존에 있던 뭐 기사나 산업기사의 어떤 소방 원론적인 그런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최소한 이제 소방기술사의 기본적인 우리가 배우고 있는 뭐 방폭이라나 연소공학 또는 위험물 또는 건축방재 또는 이제 그것이 이제 기계 전기까지도 좀 더 전체적으로 맛을 볼 수 있는 그런 의미의 공부 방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그 과목별 득점대별 인원 분포를 보면은 저는 그 가장 쉬운 게 화재 원론을 과목하고 있는 안전관리론 화재 역학이 <clears throat> 90점 이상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전관리론 및 화재 역학이 90점대 이상이 14명밖에 없어요. 지금 의외로 지금 제일 많은 게 위험물 성상 및 시설 기준이 고득점이 제일 많고요. 이분들은 다 지금 위험물 기능장을 하신 분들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면은 그 기본 실력인가요?
일단 기능장을 취득하신 분들이 많기도 하겠지만 위험물 파트 자체가 굉장히 정직하고 직관적인 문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위험물을 좀 공부를 하면 함정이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문제 속에서 내가 뭐 발목이 잡힌다든가 그런 문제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공부를 하면 바로 고득점을 올릴 수 있는 게 그 위험물 파트고요. 그 다음에 전체 125문항 중에서 우리가 지금 일반 그 안전관리론 쪽에서도 위험물 문제가 뭐 화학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일반 법규 쪽에서도 위험물에 관련된 인허가와 관련된 법규가 약 5문항 정도. 그래서 위험물 파트를 공부를 하면 약 30에서 35문항 정도를 같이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1차에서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가장 타겟을 잡고 공부를 하셔도 되고요. 또 이 공부를 통해서 또 자신감을 얻으신 분들은 기능장을 도전함으로 인해서 없으신 분들은 또 2차 때 뭐 과목 면제는 물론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그렇게 또 플러스 알파를 가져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물 파트는 좀 더 저랑 같이 하시면 뭐 충분히 뭐 고득점으로 책임지겠습니다.
아, 이거 이영길 교사님 강의 꼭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
<laughs>
그런데 방금 그 보면은 그 저기 이제 일단 17년은 통계가 안 나왔었는데 보면 평균적으로 이제 이 평균적으로 응시자들하고 했을 때 응시자들이 과목마다 했을 때 합격하고 불합격자하고 그 점수들 사이의 갭을 보면 거의 근데 의외로 합격자들하고 갭이 좀 줄어 불합격자하고 사이가 좀 높은 게 보면 오히려 또 위험물도 점수가 차이가 한 27점 정도 나요.
400명은 다 이영길 교사님 덕분이네요. 네. 네.
합격자들은 뭐 77점 정도 되는데 불합격자들은 뭐 한 49점, 50점대가 되는 거고 구조원리 같은 경우도 보면 한 20점, 25점 차이가 나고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수리학 같은 경우도 보면은 거의 차이가 거의 한 20점대. 그러니까 법규 같은 경우는 최소한 오히려 합격자 불합격자 사이가 점수가 적어요. 갭이 한 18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과목별 평균 점수 분포에 대한 것은 불합격자리 점수를 제일 못 얻는 과목을 보면은 소방 수리 및 약재, 소방 전기네요.
네. 그죠.
그렇죠.
일단 계산 쪽 문제니까.
전기가
예, 전기 문제.
예.
비전공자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과목이죠.
이번에 전기 제가 강의 많이 들어갔어요. 전기 강의 정의 문제 보면은 실제로 관여는 문제 안 나왔어요. 한 문제, 두 문제 정도 나왔고요. 거의 다 기본적인 이론을 알아야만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실무 문제도 약 한 두 문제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그 문제다 문제다 비전공자가 문제다 문제다 그러면 좀 풀기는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관리사 문제 자체가 여태껏 추산해서 좀 보지만은 한 번도 똑같은 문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연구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관연도 문제지만 그 문제를 들어서 이제 예전에는 어떤 한 분야에서 그 한 어떤 구조라든가 한 구조 부분에서만 자꾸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는 전체적 큰 맥락의 구조에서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오는 예문적으로 문제를 만든다 보니까 예, 이제 전체적인 시스템을 알아야 되고 이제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음.
공부 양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실제로 따지고 보면.
음. 그러면은 이게 문제는 이제 2018년도 과정을 준비하면서 이론반에 힘을 써야 되냐 아니면 문제풀이반에 힘을 실어야 되냐 그게 가장 큰 문제 같아요. 우리 문경 교사님.
이번에 출제 경향이나 이런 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론적인 기본적인 기초 지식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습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실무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대한 문항이 많다 보니까 좀 이론적인 시간 할애를 더 하고, 최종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문제풀이를 문제답보다는 이론적인 이론을 가미해가면서 설명하는 이런 개설 과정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전체를 다 잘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5과목인데요. 그래서 내가 과연 이 중에서 가장 고득점을 노릴 수 있는 나의 주특기를 하나 찾으시고, 그죠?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평균적인 점수를 전략적으로.
나의 주특기를 하나 찾으셔서 그거는 만큼은 진짜 마스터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평타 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불합격하시는 분들이 59점, 58점으로 불합격하지 45점 불합격하시는 분들 많지 않아요. 공부하시는 분들은. 네.
근데 제일 황당한 게 이제 2차를 접수해둔 사람 중에 30%가 이제 접수를 강의를 못 왔고 이제 1차에 떨어졌습니다라고 하는 게 좀 황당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그만큼 이제 1차 쪽을 너무 이제 그러니까 지금 봤으면 우리가 원칙적으로 했을 때는 이게 산업인력공단으로 넘어가기 전까지는 그런 유형이 거의 비슷비슷했는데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하는 산업인력공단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초기에는 이제 산업인력공단도 어떤 분위기인지를 못 잡았다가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분위기를 보고 이제 이번에가 필기가 이제 두 번째거든요. 근데 두 번째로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여기서 어느 정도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좀 가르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죠.
변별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변별력이 필요하다. 이제 그만큼 전문 자격증이라는 개념이 약간은 예전에는 1차가 좀 떨어졌던 부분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과목들로 보면은 어떤 과목은 깊이 들어가 버리고 어떤 과목은 한없이 쉽고 이런 게 좀 이렇게 중구난방식으로 과거에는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꽈락 나오는 과목만 꽈락 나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 이제 최근 뭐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좀 상황을 보고 하게 되면 이 산업인력공단으로 넘어감으로써 이제 어느 정도 그런 과목별로의 어떤 평준화가 좀 돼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게 좀 사람들의 일반적인 얘기거든요.
네, 그럼 저 잠깐 함 교수님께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네.
요즘 출제위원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 분포하고 계시는지.
뭐 기존에 이제 기사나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문제은행 출제 방식으로 일정하게 저희가 데이터를 이제 축적되고 그 선별적으로 이제 시험을 봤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시설관리사, 그다음에 공학박사, 그다음에 소방기술사들이 들어가서 실제 이제 시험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위원들 통해서 이제 시험 문제를 출정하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이제 문제화해서 이제 결국 시험을 보게 되는 거다 보니까 이게 단기간에 이제 그런 어떤 시험 위주로 공부하는 것은 조금 좀 탈피해야 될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소방이 갖고 와야 될 기본적 지식은 가져가야 되지만, 때로 이분들은 이제 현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고 전문위원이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내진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 이슈가 됐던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소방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이슈 흐름의 형태도 조금 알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최근 뭐 구조 원리에서도 시험 문제가 됐고, 그다음에 안전관리론에서도 실제 내진 문제가 나왔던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전반적인 흐름조차도 좀 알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럼 출제위원들이 이제 그 기술사분들이나 관리사분들, 실제 관리사를 가지고 있으면 기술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문제 경향 자체가 다 기술사화 되는 것은 인지상정이 아니었나? 우리가 수험생이나 우리 학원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 간과하고 그냥 넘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문제 난이도가 또 무작정 올라간다라는 건 또 문제가.
그게 이제 수험생에게 이제 절대적으로 1차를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이 그럼 과연 얼마만큼의 시간을 들여서 과연 결국은 최종적으로 합격을 할 거냐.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제 전에는 이제 수험생이 그걸 판단한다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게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학원생들한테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을 설명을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그 학원생들은 그걸 이해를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과연 내가 이 5과목 중에서 어느 것을 고득점을 받고 어느 것을 과락을 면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60점을 넘어서 1차를 넘길 건지 자체를 고민을 안 하고 그냥 내가 적당하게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근시안적인 태도로 시험을 본 거고, 결과론적으로 이게 뭐 많은 점수 차로 인해서 합격에 당락이 됐다라고 하면 뭐 그냥 그러려니 할겠지만 최종적으로 진짜 뭐 1, 2점 차이로 아주 근소한 점수 차에서 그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공부 자체의 어떤 그런 것도 뭐 문제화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시험을 보는 전략적인 측면 그런 것들도 뭐 기술사나 뭐 관리사들도 이제는 이제 약간 전략적인 측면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 그래서 깊이 있게 할 부분은 깊이 있게 가고, 그다음에 얕게 할 부분은 좀 얕게 가는.
근데 이번에 제가 시험 보고 느끼는 건데 예전 시험 문제를 작년 것까지만 보더라도 그냥 기사 문제 냄새가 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이번 시험 문제는 상당히 지문도 길었어요.
네, 지문도 긴 건 있는데, 근데 난이도에 있어서는 그렇게 높은 난이도는 아니에요.
상당히 지문도 길고. 예.
높은 난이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해를 해야만이 풀 수 있는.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구조원리 문제 같은 경우도 어찌 됐건 2차하고 설계식하고 다 연결되는 문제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다 함양할 문제거든요. 일단 실제 문제 자체로 따지고 보면 기본적으로 안고 갈다 기사에서도 출제되는 그런 문제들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함양해 갈 문제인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이제 내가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거 이제 그런 거다고 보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해서 6,000명 중에 솔직히 50%는 열심히 공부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난이도는 난이도는 네.
아닌가요?
그런데 이제 그 관리사가 5과목인데 기본적인 문제를 하다 보면 시간 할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1차 준비 기간이 좀 길어야 되는데 단시간에 승부를 걸기 위해서 한 3개월, 좀 길어야 한 6개월 이내에
그죠. 등한시하죠. 1차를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 달 정도만
하다 보니까
예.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한 보름 앞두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입장에서 얘기할 것은 1차도 중요하다. 1차를 합격해야 2차를 시험을 볼 수
그렇죠.
그렇죠.
있다는 것을 많이 얘기를 해줘야 되고 강조를 드려야 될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론적인 기본적인 베이스를 알아야 나중에 2차 준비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광고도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전에 관리사 처음 1차 시작했을 때 50시간 했어요. 50시간이요. 근데 도저히 이제 각 과목 교수님들 한번 훑어주지 못한다고 해서 좀 늘렸다가 이번 이제 좀 44시간, 88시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이것도 한 100시간 정도는 충분히 해야 좀 한번
네.
기본 그 정도는.
이론 정도 설명하고 넘어가지 않을까. 어떠세요? 그 생각은요?
네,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 유체역학이나 약제역학도 실제 이번에 시간 배정되는 거 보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냥 간단히 개념 설명하고 공식이 뭐다 정도 설명하지, 얘 공식이 어떤 원리로서 만들어지고 실제 어떻게 적용이 되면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실무에서는 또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또 많은 연습을 해야 이런 과락이 많이 발생된 이런 과목에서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좀 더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네, 2차와 연관되는 과목들 같은 경우에 1차를 2차와 별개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2차를 많이 연계시켜서 좀 그 부분을 강화시킨다면은 좀 시간 할애가 되더라도 수험생들이 어차피 1차 공부하지만 그게 2차로 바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연계해서.
근데 그 부분은 제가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게 수험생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본인은 2차까지 할 생각이 없다.
보면
<laughs> 난 합격했으면
1차만 좀 붙게 해달라.
네, 그러니까 너무 점검적으로 가버리면
그 혹시 그런 거 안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네.
그 구조 원리를 해보니까 이건 점검 부분하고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1차에서 미리 해야 된다고 강조를 하다 보면 이제 그 시간이 또 그죠.
아까운 거죠.
그렇죠. 아까
그분들한테는 이제 일단 점검 가서 또 배우거나 설계할 때 배우지 않냐.
그렇죠.
그래서 그 기본적인 구조 원리를 설명하는 시간도 실제적으로 꽤 많이 시간이 할애된다는 소리예요.
사실은 그게 이제 그러니까 내년도 시험 직전에는 가능하지 않은 방법인데 금년도 이번에 9월 말에 시험이 끝나고 나면 금년도에는 준비하실 분들이 1차를 준비하기에는 좀 긴 시간입니다, 이게.
예, 예.
그래서 지금부터 1차만 가지고 하기에는 또 힘들고 그럴 때 1차와 2차가 연관 있는 과목만 먼저 타겟으로 잡아주시면은 나머지 과목은 내년에 공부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1차 과목이지만 2차와 연계시켜서 한꺼번에 미리 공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해드리면 금년도에 뭐 내년도 2차까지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아웃라인을 잡아놓고 그다음에 이제 내년도에 가서는 이제 1차를 대비하기 위해서 좀 더 타이트한 공부 방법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내년도에 한꺼번에 1차와 2차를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충분히 배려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게 실제적으로 학원적인 면에서는 그걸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구조 원리하고 봤을 때 화재 안전 기준이라는 과목하고를 같이 접목을 해서 어떻게 해놓은 것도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를.
네.
그리고 법규 같은 경우도 2차에 가장 뭐 점검 같은 경우는 거의 법규 내용도 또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예.
그러니까 모 학원 같은 경우 이제 저희 화재 안전 뭐 점프반이니 화재 안전 기본반이니 화재 안전만 이야기하는 이제 그런 클래스도 있는데 한번 더 고려를 해보면 어떨까.
그 안에 내용이 다 어떻게 보면 그 안에 내용들이니까 실제적으로 따로 보면 어떻게 보면 구조 원리 자체도 화재 안전 기준 내용을 갖다가 하는 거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좀 연구를 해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음.
그때 화재 안전 기준 자체가 2차하고도 바로 연계되는 부분이니까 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까지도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뭐 짧은 긴 시간 뭐 토론 잘 하셨고요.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 요약 한번 해보면은 앞으로 출제 방향은 이 방향으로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기사형 문제, 문제답 문제답이 아니라 그 다음에 좀 기본 이해를 통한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시험 문제다. 그러면 준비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전략적으로 본인이 잘하는 과목, 나머지는 꽈락을 면하는 작전으로 가자. 그 다음에 1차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고 1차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오늘 결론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끝으로 오늘 토론해 주신 우리 기술사님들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고요. 아무튼 올해 10월부터 개강이죠. 아마 기초이론 무료 특강도 잡혀 있고 좀 힘을 좀 열심히 내셔가지고 많은 합격자 배출에 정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토론, 합격 토론, 소방시설관리사 합격 토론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